경찰서에서 출석 통보, 사기단 혐의 조사 참여, 유리점은 질문경찰서에서 출석 통보를 받고 사기단 혐의 조사에 참여할 경우 유리점은 상황을 주도적으로 설명하고 변호사 조력을 통해 진술의 방향을 전략적으로 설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출석 전에는 관련 증거와 거래 기록을 정리하고 혐의 관련 입장을 명확히 준비하여 경찰 조사에서 혼동이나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호사와 동행하면 경찰 조사 과정에서 권리 침해를 예방하고 불필요한 추궁이나 강압적 질문에 대응할 수 있으며 조사 후 혐의 사실의 경중과 진술 내용에 따라 형량 감경이나 기소 여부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동 피의자 상황에서 자신의 역할과 입장을 명확히 구분하여 설명하면 향후 형사 절차에서 불리한 추정이나 공범 연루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어 전략적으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조사 참여 자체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보다 준비와 변호사 조력을 통해 유리하게 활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